음.
힘이 넘치지?
아, 너무 고소하고 힘도 넘쳐.
어.
음, 그리고 이거 진짜 누가 먹으면 진짜 추어탕인 줄 알 것 같아. 대전은 진짜 칼국수가 뭐가 있어. <laughs> 진짜 메카지.
칼국수의 도시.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최빈대전입니다. 저희 오늘 나와 있는 곳은 대전 선화동의 어죽칼국수.
저번 편에 이어서 몸보신 좀 하려고 왔습니다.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출발.
육입니다. 여름 끝나기 전에 몸보신 좀 하려고 들어왔습니다.
여기 들어왔을 때 어죽이 있고 어추탕이 있길래,
어죽칼국수가 있고 어죽칼국수가 있었어.
맞아, 착각했던 게 어추라고 해서 어,
추어, 그러니까 미꾸라지가 들어가는 게 아니라 부추, 육수는 똑같은데 들어가는 것들이 조금 더 달라진다고 하시더라.
음, 음. 그래서 궁금해요, 어떤 맛일지. 어죽은 사실 누구나 알긴 아는 맛이잖아.
근데 또 어죽 안 먹는 사람들은 또 안 먹어.
맞아.
어, 비린 맛 때문에.
어, 왜냐면 어죽은 사실 중요한 생명이 흙에 있는 민물고기잖아.
음,
그래서 잡내가 많이 나.
그치.
어떻게 간을 하고 어떤, 그게 제일 중요하고.
그치.
근데 맞지?
그걸 우리가 오늘 확인을 해보자고.
여기서 맞아. 그래서 저희가 어추탕 이 인분이랑 그리고 어 맞아.
미꾸라지 튀김을 시켰습니다.
근데 여기가 보니까 칼국수 또는 소면으로 주문이 가능하다고 하는데, 음, 여기 면은 면이 특이해요.
칼국수를 먹어야지. 면이 녹색이야.
음, 음.
초록색인데 이건 이따가 한번 여쭤보자고.
그러니까 맛을 먹어보면 알아.
어.
보통 이게 뭐 쑥으로 하는 데도 있고 그럴 수도 있고.
내 생각에 부추면일 것 같아. 어, 부추면.
음. 한번 여쭤보자. 어, 나오는 것 같아.
이제 나옵니다.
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선생님, 근데 이거 면이 녹색인 게 이유가 뭐예요?
와, 부추예요.
부추. 아, 부추면이구나.
와, 어, 그러네.
그래서 추네. 추, 추.
아, 진짜 이거 부추가, 어추가 맞네.
어, 추, 어, 추.
<laughs> 그러면 <laughs> 면도 부추가 들어갔기 때문이네.
어, 어, 물고기 어에다가 추, 그냥 부추에 추.
음, 그러네.
그래서 어추. 그리고 부추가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어. 근데 이 색깔이 보통, 헉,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요거는 이 분 끓여 드셔야 맛있어.
네.
아, 네, 감사합니다.
그냥, 그냥 맛있어 보여요.
음.
네. 네.
원래 어죽은 좀 더 빨개야지.
그렇지.
이런 구수한 색깔이 아니야.
음, 생각보다 원래 어죽은 더 걸쭉해.
음. 아, 맞지, 당연하지.
근데 이건 약간 조금 더 맑아. 그래서 어, 매운탕 좋아하시는 분들도 좋아할 것 같아요.
어추탕이라 그래. 국물 맛 이따가 보자. 이 분 끓이고 보자.
저희는 이분을 지킬 겁니다.
음, 맞아.
와, 이 미꾸라지 튀김.
음, 이거 미꾸라지 튀김이 나왔습니다.
미꾸라지 크기는 중간 이상 되고, 어, 작은 건 안 쓰네요. 한번 먹어볼까, 먼저?
빈 씨는 미, 미꾸라지 잡을 수 있어요?
아유, 어렸을 때 많이 잡았죠.
진짜 딱 미꾸라지처럼 생겼어요.
음.
빈 씨 닮은 것 같아요.
아, 간장에도 보니까 고춧가루랑 일부 간이 미리 돼 있다.
아, 이 소스를 따로 주세요.
음.
이거 튀김 찍어 먹으라고.
어, 간장 이렇게 두고 하는 게 아니라 소스를 만들어 주시네요.
음. 자, 먹방.
음, 맛있다.
음, 음. 방금 튀겨서 아주 좋아요.
음, 그냥 음, 씹히는 거야.
그리고 뼈가 씹히네, 진짜.
진짜 그냥 씹히는 거야. 음, 맛있다. 음, 중앙에 뼈가 이렇게 있거든요. 척추 이렇게 가운데로 해가지고 있는데, 음, 고소해요.
<laughs> 미꾸라지 척추도 볼 줄 알아요?
음, 알죠?
<laughs> 의사 했어야 되는데, 정형외과.
어, 수의사.
<laughs> 너무 크게 웃었네.
<laughs> 아, 근데 진짜 맛있다. 이거 술안주로 사실 제격이다. 소, 이거 먹고 소주 한잔 하자. 소맥도 괜찮고.
맨날 술, 술 얘기하네.
음.
자, 이제 이거 이, 삼 분 됐어요. 빨리 먹어야 돼요.
뭐, 음. 일단은 국물 맛을 보면서 면도 먹자.
내가 퍼줄게. 내가 퍼줄게.
어, 아유, 이게 사이좋게, 어? 한 번씩 퍼주네.
예, 이런 거를 잘해요.
연출을 잘해요. 전 그냥 우러나, 우러나서 하는 거.
아니, 잘 못 퍼요, 빈 씨가. <laughs> 그냥.
<laughs>
이유가 뭐, 그냥. 이렇게 시원시원하게 퍼줘야지.
아니, 부추도 좀 퍼줘야, 퍼서 같이 먹어야 될 것 같아.
부추 많이 드세요.
네. 부추랑.
좀 많이 드셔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아, 일단 국물부터 맛볼게요. 아, 뼈가 딱, 딱 갈아서 한 느낌이 든다, 이거.
그, 아주 걸쭉하지 않고 조금 맑아요.
아, 음. 이거 어죽처럼 매콤한 맛 아니라 진짜 추어탕 느낌 나는데, 미꾸라지가 안 들어갔는데 된장 베이스라 그런 거 봐.
음. 어죽하면 약간 그 뼈가 조금씩 이렇게 씹히는 감이 있잖아.
음. 음.
생각보다 그런 게 덜해.
어죽을 할 때 믹서기로 이렇게 가는 거랑 실제로 뜨는 게 있어. 근데 이 정도로 맑게 우러나오려면 뜰채로 뜨는 확률이 높아. 일단 면도 먹어보자. 어.
와, 입에서 이 면이 굉장히 부드럽잖아, 일단.
음.
그리고 미끄러워. 마치 미꾸라지를 먹는 것 같아.
근데 기본적으로 쫀득쫀득하고 부추 면은 처음 먹어보는데 부추 향이 계속 난다.
오늘 부추 엄청 먹이겠습니다.
음.
일단 근데 부추면을 쓴 게 좀 신의 한 수 같아. 비린내가 날 수도 있잖아.
그치, 원래 흙, 흙 냄새 많이 나니까.
근데 어, 이 육수 자체가 이제 된장 베이스잖아 지금. 그걸로 이제 비린 잡내를 좀 없애주고 부추면을 씀으로써 부추 향이 난다 했잖아.
음.
비린 맛을 이제 감출 수 있는 거야.
뼈 같은 게 거의 안 보여. 물고기 이렇게 뭐 한 게 거의 안 보이거든? 근데 이게 그 정도로 뼈 이런 거 채로 떠서 정말 누구나 먹을 수 있게, 젊은 사람도.
결국에는 살코기에서 나온 영양분들은 다 들어간 거잖아.
맞아, 그 육수로만. 맞지? 맞지, 맞지.
그러니까 얼마나 담백하고 고소해 지금처럼.
맞아, 맞아, 맞아. 음.
음, 끓이면 끓일수록 맛있는 것 같은데?
음. 대전은 진짜 칼국수가 뭐가 있어. <laughs> 진짜 메카지.
칼국수의 도시. 어.
왜 칼국수 대회까지 있으니까. <laughs> 어, 사실 어죽에 보통 소면은 많이 먹잖아, 소면은.
맞아. <laughs> 칼국수 대회도 있대요. 그렇지.
어.
보면
근데 칼국수도 나름대로 맛있다. 이건 또 아예 다른 매력인 게 진짜 부추가 들어가서 그런가, 아, 너무 고소하고 힘도 넘쳐.
힘이 넘치지. 어.
음, 그리고 이거 진짜 누가 먹으면 진짜 추어탕인 줄 알 것 같아.
그러니까.
음.
그만큼 잘 우려내고 잘 만들어 주신 어?
맞지?
음식 같아.
맞지, 맞지.
와, 와, 우리면 우릴수록 이게 사골이라는 게 어?
음. <laughs>
우리면 우릴수록 맛있잖아. 이것도 어, 어골이야.
아, 진짜.
어골.
<laughs> 아니, 공깃밥하고 마- 먹으면 진짜 뚝딱이겠다. 면 먹다가 공깃밥 시켜야겠는데? 와, 진짜 고소해.
아, 여러분, 와, 몸보신 제대로 하는데?
음, 아, 이거 진짜.
이 넘쳐나는 힘을 어떻게, 여러분, 맛 좀 하십시오. 자, 미꾸라지 튀김. 진짜 잘 튀, 잘, 잘 튀기겠어. 시간이 이렇게 지났잖아?
음.
왜 이렇게 바삭하지?
음. 아, 공깃밥 하나 시켜야겠다. 원래?
음.
아, 진짜 이거는 칼국수를 시키더라도 필수일 것 같습니다. 국물 맛을 보면은, 어? 이거 혹시 공깃밥 안 시키면 후회할 것 같은데? 저희 공깃밥 하나 주세요.
여러분, 근데 진짜 이 부추면을 한번 먹어봤으면 좋겠어요.
감사합니다. 아, 일단 공깃밥이 나왔는데, 사실 어죽이 뭡니까? 그냥 이런 냄비에 끓여서 나오는 거니까 저희는 반은 그냥 먹고 반은 끓여서 죽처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죽처럼 만들려면 국물도 별로 없어야 돼가지고.
<clears throat> 아, 이거 진짜 맛있다.
그리고 생각보다 이 인분인데 면 양이 진짜 많아요.
음. 이 정도 있을 때 그냥 막 부어서 이제 끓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국물 한 번 더 덜을게요.
우리가 전에 홍두깨 해물칼국수를 먹어봤잖아.
음. 음.
와, 그거랑 같은 이 해물?
음.
해물 하니까 바다, 얘는 이제 민물?
음. 음.
완전 달라.
아.
이 성향이 완전 달라.
그렇지. 그건 시원하고 이건 고소하고.
담백하고 고소하고 그거 시원하고 칼칼하고.
맞지? 맞아, 맞아, 맞아.
어, 죽도 좀 이렇게, 아니, 나 볶음밥 되잖아요, 죽이 아니라.
아, 약, 약불 넣을게요, 약불, 약불.
죽 안 만들어봤죠?
근데 약간 어죽이 이런 느낌이야.
죽이 얼마나 정성이 들어가는 음식인지 아십니까?
<laughs> 먹어보겠습니다, 이거. 너무 뜨겁기 때문에 약간 식혀서. 그래서 이렇게 면까지 같이 집혀야 어죽 정석. 아,
와, 씨, 어죽.
아, 아.
와, 고소하고 담백하고 부드럽고.
이거 먹다가 또 이거 한 입 딱 찍어서 먹어주고. 와, 와.
와,
내가 어죽 수시로 먹으러 다니진 않지만 여기는 진짜 먹으러 올 것 같아.
아, 굉장히 만족스럽습니다.
그러니까.
와, 이거 진짜 만족이야.
음, 기대 이상 진짜.
대만족이야. 진짜 대만족입니다. 진짜로, 여러분.
음.
튀김 아직도 바삭해요. 진짜.
소리가 씹을 때 소리가 아직도.
미꾸라지 튀김.
음.
어.
음, 소리가 여기서 들려.
칼국수 면사리가 조금 위에 올라가고 부추랑 같이 먹는 어추어죽 시작하겠습니다.
음. 음. 뜨거울 것 같은데? <laughs> 괜찮아?
뜨거움도 이기는 맛이에요.
<laughs> 배불러.
클리어했습니다.
네. 남원에 남원 추어탕이 있다면 대전에는 손이가 어추탕, 이거 드셔보세요. 진짜 다른 매력으로 맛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저희 최빈대전으로 맛집으로 합격하십니까?
합격합니다.
음.
합격하려고 왔습니다.
맞지? 아, 맛있어.
대전에 있는 모든 맛집과 멋집을 리뷰할 수 있는 그날까지
저희가 열심히 먹어보고 돌아다니면서 또 저희뿐만 아니라 피디님들도 먹어보고 하거든요. 그래서 맛있는 식당 또 찾아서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이팅!
네, 감사합니다.